매림역사문화TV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역사 공부에 접근하는 분들께 많이, 저도 이제 역사 공부를 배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요. 많은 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지금 많이 이제 유튜브에 역사 관련된 내용이 판을 칩니다. 또 이제 거기 나오는 유튜버들이 대부분 자기 주장을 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증거 자료를 대고 하는데, 그래서 항상 저는 뭐냐면 그 증거 자료 되는 거에 대해서 바로 사료 원문을 반드시 확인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료 원문을 확인하라는 것은 뭐냐면 1차 사료냐 2차 사료냐, 그리고 이제 그 한자 원문이 맞냐, 그리고 번역을 정확하게 했느냐, 이런 부분을 누구 눈으로요? 내 눈으로 확인하고 내가 그 문장을 확인한 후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뢰를 하든지 이런 쪽으로 해야 되는데, 뭐 온라인 문화라는 것은 알고리즘에 지금 유튜브라는 게 어떻습니까? 걸려버리면 계속 그런 이야기를 세뇌를 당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못 벗어나죠. 나중에 정작 정신을 차렸을 때는 완전히 허무해지죠. 왜? 너무 멀리 잘못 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사료 원문을 보시고 확인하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유튜브 올리는 내용도 그러한 내용입니다. 반드시 사료 원문을 보셔야지 온라인의 글만 가지고는 어떻습니까? 큰 실수를 저지르기 쉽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예인지 이제 이런 예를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올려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 삼한 이야기, 한의 문화, 우리 한이 어디서 시작됐느냐? 뭐 전라도 천연사에서는 삼한, 한의 역사가 전라도에서 시작되었다는데, 왜 이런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지금 말 그대로 큰 학자들, 나름대로 자기가 역사계의 중심이 된다는 그런 학자들이 방송에 나와서 왜 이런 실수를 할까요? 그것은 뭐냐면 여기에 대해서 사료 원문을 확인하지 않고 온라인에 있는 자료라든지 논문만 검색하다 보니까 학자 본인들 스스로도 속고 국민들은 속는 것은 100%죠. 이렇게 속아 넘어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예로 뭐냐면 이 삼한의 역사, 삼한이 우리 학교에서는 여러분들 어디로 배웠습니까? 한강 이남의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정도로 삼한을 다 배웠죠. 그런데 과연 사료 원문에 그렇게 되어 있느냐? 자, 그래서 눈으로 왜 꼭 확인해야 되느냐? 여러분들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전라도 천연사가 코너에 몰리니까 전라도 천연사 편찬 관련된 분들이 아, 우리는 국사편찬위원회에서 한 내용을 그대로 땄다 해가지고 책임을 국사편찬위원회에 돌려버렸죠. 그래서 제가 아, 잘 걸렸다. 국사편찬위원회의 전신이 뭐냐? 조선총독부, 거기서 출발한 조선사 편수의 어떻습니까? 청구학계 뭐 이런 쪽으로 갔다. 이런 식으로 제가 또 유튜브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런 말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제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 국민들이 가장 많이 보는, 학자들이 가장 많이 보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역사를 추적해 나가는데요. 여기서도 제가 이제 오늘 강조드린 것은 뭐냐? 사료 원문을 절대로 거기 있는 내용에 신뢰를 하지 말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원문을 보시라는 거. 왜 이렇게 강조를 하는지 여러분들께 오늘 한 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삼한사가 왜 이렇게 많이 왜곡 틀어졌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나 여러분들 뭐 자료를 찾으려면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정도 들어가셔가지고 어떻습니까? 사료 원문을 가지고 쭉 찾아보죠. 그리고 번역하고 원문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여기도 대단히 함정이 큰 함정이 대단히 많습니다. 왜? 중간중간 학자들이 어때? 장난을 친 게 있습니다. 물론 여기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자료를 올리신 분들을 다 비판하는 거 아닙니다. 일부 몇 사람들이 어때요? 자기 논리를 펴기 위해서 글자를 끼워 넣어버리는데 그것이 원문인 줄 착각하고 논문을 써댑니다. 사람들이. 누가? 교수들이. 가장 쉽죠? 그 학자들이 가장 어떻습니까? 그게 속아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적어도 이제 바이두라는 중국의 문헌 들어가서 바이두에서 가서 사료 원문을 봐야 되는데 지금 바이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중국에 있는 주요 사설을 다 이제 열람을 다 막고 있습니다. 못 보게 만듭니다. 일본은 이제 들어가 보시면 야후 저편 정도 들어가셔가지고 사료 원문을 찾아가지고 논문이라든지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일본까지는 어느 정도 사료가 쭉 보이는데 중국은 가면 갈수록 이제 그 내용이라든지 주요 내용 이런 것을 자 공개를 하지 않고 계속 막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중요 자료는 반드시 바로바로 보는 대로 어떻습니까? 다운받으셔가지고 체크해 놓으시고 그것도 어떻습니까? 그냥 활자본으로 되어 있느냐 아니면 옛날에 판본을 사진을 찍어 올린 거냐 이것도 항상 주의하셔가지고 이 사진으로 찍힌 어떻습니까? 옛날에 책의 사진이라든지 이게 뭐냐 스캔한 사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활자화된 자료, 사료를 보면 또 실수를 하고 잘못하면 속아 넘어가기 쉽습니다. 자, 오늘 그 사례가 가장 중요한 사례 중에 하나인데 보면요. 우리나라 삼한사가 완전히 개판이 된 이유가 뭐냐? 오늘 이 내용입니다. 한국사 데이터베이스라든지 구글에 들어가셔가지고 삼한 아니면 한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사료가 원문이 뜨죠. 가장 많이 뜨는 자료가 뭐죠? 삼국지하고 후한서입니다. 자, 삼국지하고 후한서의 그 삼한의 역사, 한이 어디에서 출발했는지, 대한민국의 대한이라는 그 기원이 되는 삼한이 어디서 출발했는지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이 나와 있는데 문제는 뭐냐? 이 사료 원문을 그대로 한국사 데이터베이스라든지 온라인 자료에 올려줘야 되는데 거기다가 어떻습니까? 사족을 달아가지고 글을 원문인 것처럼 속여가 올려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수도 속고 학자들 대부분 속고 국민들은 100% 속고 요리 넘어가죠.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들어가셔가지고 삼한을 쳐보시든지 한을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삼국지하고 후한서가 뜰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삼한 눌러 보셨습니까? 그러면 중국 정사 조선전에 대한 기록이 쭉 뜨면서 위서의 동이전에 한에 대한 기록이 뜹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오른쪽 편 보시면 원문을 눌러 보시면 자, 원문이 뜨죠. 한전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면서 저 한전이란 말도 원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잡아넣었다는 것이 각주에 실려 있고요. 한은 제 대방, 진남, 대방의 남쪽에 있고 동서쪽에 있습니까? 바다 쪽으로 연결되어 있죠. 그 다음 남쪽은 왜와 접하고 방 어떻습니까? 방과 사천리다. 그 크기가 방 사천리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3종 있는데 만, 진한, 비난이 있고 진한자가 바로 뭐냐 고지 진국이다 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후한사하고 약간 어떻습니까? 어조가 틀리지만도 전체적인 맥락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에 뭐가 잘못됐는지 보입니까, 여러분들? 자, 요거 찾아내는 분이라면 어떻습니까? 제 말을 왜 저 양반이 계속 사료를 원문을 확인해 봐야 되고 또 스캔본 이런 것을 보라고 주장하느냐, 이걸 이제 이해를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잘못이 뭐죠? 자, 삼국지의 위서의 동이전에 한에 대한 검색을 했는데 여러분들 뭡니까 보면 쭉 글이 뜨는데 원문이 뜨는데 자, 위에 뭐 보면 검은색 글이 쭉 뜨면서 어떻습니까? 밑에 빨간색이 있죠. 자, 조일청 왈 나오죠. 조일청 이야기 나오면서 자, 요러면서 사료 원문이나 뜹니다. 여러분들 뭐가 잘못됐습니까? 자, 뭐가 잘못됐을까요, 여러분들? 바로 어디까지가 사료 원문인지를 구분하셔야 되는데, 자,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국사편찬위원회에서는 어떻습니까? 실수를 한 것이 아니라 왜곡이라 보면요, 완전히 어떻습니까? 자, 없는 사료를 잡아넣었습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들? 밑에 빨간 부분입니다. 밑에 빨간 부분, 저 내용 자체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삼국지에 왜 조일청이가 이야기한 이야기가 왜 들어갑니까? 어떤 미친놈이 이런 말을 했다고 잡아넣었겠습니까? 보면, 어? 제가 왜 이렇게 또 흥분하는지 아십니까? 조일청은 여러분들 청나라 사람입니다. 원문 보겠습니다. 자, 뭐다? 삼국지의 원문은 뭐다? 여러분들 위에 있는 것이 원문입니다. 자, 위에 있는 한은 대방의 남쪽에 있고 어떻습니까? 고지 진국야까지 요까지가 원문이고 어때요? 밑에 내용 여러분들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국사편찬위에서 공개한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의 삼한의 밑에 있는 빨간색 조일청왈 나오죠? 요거는 원문이 아닙니다. 사족입니다. 누가 일부러 잡아넣어놨어요. 이 빼야 되겠죠? 사료 원문이 아닙니다. 그런데 마치 뭐죠 보면요. 자, 있는 사료 원문인 것처럼 어때요? 빨간색을 해가지고 색깔 해가지고 잡아넣어놨습니다. 이거 밑에다가 각주를 달아놨지만 어때요? 우리나라 국민들 학자들 각주 안 봅니다. 이것이 원문인 줄 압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장난을 칩니다. 그래서 뭐냐면 이 위에 있는 문장, 원문하고 빨간색 문장을 보면 어때요? 말이 안 돼요. 왜? 이상한 말이 해석이 안 됩니다. 도대체 해석이 왜 이럴까? 어? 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이 사료 원문을 보면서 아, 왜 앞말하고 뒷말이 틀리지?
일이 돼버립니다. 왜? 뭔 말 뜻인지 오늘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학자들이 누군가, 중국 학자들은 이런 거 안 합니다. 중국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삼국지 후한서 원문 검색해 보시면 절대로 이런 비열한 짓 안 합니다. 그런데 한국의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운영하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또 어떻습니까? 삼한에 관련된 논문을 쓰는 분들이 어떻습니까? 여기다가 뭐냐면 이것을 잡아넣어가지고 이것이 원문인 것처럼 써먹습니다. 요게 사기고 왜곡입니다, 여러분들. 자, 왜 앞뒤가 말이 다른 내용을 잡아넣었을까? 또 여러분들 제 말을 들으면 무엇이 앞뒤가 안 맞는다고 저 양반이 주장할까? 요 정도는 아래에 여러분들 뭡니까? 삼한이 뭔지를 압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때요? 삼한을 또 중국 대륙에 가서 찾는 분들이 많죠. 큰 실수하는 겁니다. 조일청은 누구냐? 여러분들 1709년부터 1764년의 인물이고 바로 청나라 절강 인하 사람입니다. 이 양반이 쓴 대표적으로 어떻습니까? 쓴 책이 바로 여러분 책 보시면 수경주 여기죠 보면요. 저 책이 유명한 책으로서 많이 알려졌습니다. 자, 삼국지 이야기에 삼국지에 어떻습니까? 기록에다가 청나라 어떻습니까? 학자에 어떻습니까? 내용을 잡아넣어 가지고 이것이 사료 원문이다. 여러분들 시대가 맞습니까? 앞뒤가 완전히 말란 꽁지에 나오는 학자 어떻습니까? 역사에 어떻습니까? 자, 하나는 뭐죠? 삼국시대 때 이야기. 그 기록에 왜 청나라 사람 학자 이름이 들어가면서 그 양반의 주장을 사료 원문처럼 잡아넣어놨을까요? 여러분들 이 의도를 정확하게 읽어내셔야만 반도사관이 뭔지를 정확하게 인지합니다. 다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쉽게 이제 설명해 드립니다. 자, 사료 원문은 어디까지다? 위에 있는 어떻습니까? 한자 고지 진국략까지다. 자, 뭐다? 삼한은 원래 뭐다? 대방의 남쪽에 있고 동쪽과 서쪽은 바다를 한계로 삼았고 남쪽은 왜를 접하고 면적이 사천리다. 자, 이것도 사방사천리냐 아니면 어떻습니까? 방사천리냐. 요것도 제가 추적해 보니까 여러 가지 주장하는 분이 있습니다. 방은 한 면을 방으로 한다. 아니면 어떻습니까? 어떤 분은 모방이기 때문에 뭐냐? 가로 세로를 방위를 한다. 이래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든 저렇든 뭐냐면 사천리가 돼야 돼요. 근데 거기에 사천리에 뭐가 있다? 삼한이 있는데 종족이 있는데 만진한 변한이다 라고 어떻습니까? 이 나오고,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들 왼쪽 보시면 어떻습니까? 사료 원문에다 뭘 추가했다? 사족문. 청나라 때 사람 이야기를 잡아 넣어 가지고 저것이 마치 뭐다? 삼국지 위스에 있는 내용인 것처럼 우리나라 한국사 데이터베이스가 꾸며져 있습니다. 반드시 드러내야 되죠. 누가 또 이렇게 이거는 뭐냐 수십 년간 우려먹은 겁니다. 누군지는 제가 말 안 하겠습니다. 누가 이런 장난쳐 가지고 이 시도가 됐을까요? 삼한연구가 C씨일까요? C가 누굽니까? 적어도 삼한연구 하신 분들은 C가 누군지를 하면 알 겁니다. C가 누군지.
자, 이 양반이 이런 내용의 글을 많이 썼습니다. 사료 원문에 없는 내용을 끌어다 가지고 마치 그것이 삼국지에 있는 이야기인 것처럼 이렇게 이제 말하는데 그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는 삼국시대 이야기고 하나는 청나라 때 학자 이야기인데 왜 같은 라인에다 올려놨습니까? 사료 원문에 없는 건데요. 자, 이런 일을 우리나라 학자들이 벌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들 주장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도대체 사료 원문의 삼한과 자기들이 주장하고 싶은 삼한의 차이가 뭘까요? 자, 그걸 한 예로 보여드린다면 이병도 씨의 삼한은 어떻습니까? 문제 연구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이병도 씨가 뭘 했느냐? 삼한에 하는 한국 민족을 중국인들이 지칭하던 예맥 한에 속하는 개념이다. 흔히 말하는 것처럼 뭐죠 보면요. 한인들은 예맥과 아울러 남쪽의 우리 민족을 한이라 일으키는 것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자, 이병도 씨가 뭘 꺼냅니까? 남쪽의 민족을 한이다. 남쪽의 민족. 그럼 뭐냐? 이거는 한반도의 남쪽, 한강 밑에 있는 사람들이 뭐다? 한이다. 요거 말입니다. 자, 요거 때문에 어때요? 말 그대로 아까 이야기처럼 사료 원문을 조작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삼한의 한에 삼국지야 후한서에 있는 한은 어떻습니까? 이 한강 밑에 한입니까? 그런데 이병도 씨는 어떻습니까? 이런 쪽의 라인들은 전부 다 뭐다? 여러분들 한을, 자, 남쪽의 민족을 한이라 부르는 겁니다. 자, 요즘은 예맥까지 어떻습니까? 예와 맥 쪽을 어디로까지 보면요, 강원도까지 끌어내렸습니다. 여러분들 예맥 쪽이 여러분 강원도에 있던 겁니까? 물론 뭐에 보면요, 말 그대로 강원도 춘천에 어떻습니까? 그 국가가 있었는데 그건 어떻습니까? 그거는 일부였고요. 원래 예맥이 살던 지역은 어떻습니까? 요동 요서 쪽 아닙니까? 그런데 왜 강원도까지는 밑으로 끌고 내려와요? 그러면서 이제 이병도, 여기 이병도는 어떻습니까? 그런, 차마 그거는 못하니까 어때요? 한만 가지고 한이 바로 우리 한반도의 남쪽 민족이 아니다. 이렇게 해갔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 한이라는 명칭이 기자조선에 대치된 한씨조선 때문에 생기는 말이라고 한다. 다 이렇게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 역사의 대가들이 됐는데 보면요. 여러분들 이 시대 때 이 양반의 이런 논리를 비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사료 원문도 사료도 못 보는 시기였습니다. 공개를 안 하니까. 그냥 추정하는 대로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런 실수를 만들어내는 것이 배경이 뭐냐? 사료 원문 조작이다. 이거죠. 후한서 볼까요, 여러분들? 자, 후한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삼국지에 있는 이야기를 갖다 쓰는데 보면요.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보세요. 사료 원문제 스캔본을 여러분들 왼쪽에 실어놨습니다. 자, 한에는 3종 있는데 만, 진한, 번한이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만은 몇 국이 있고 54개국이 있고 진한은 12국이 있고 그 다음 뭐죠? 번한도 12국이다.
근데 그 54개국, 12개국, 12개국이 전부 다 어디에 있다? 방사천리 안에 있는 나라입니다. 방사천리. 자, 지합 방사천리라고 나오죠. 사천리. 자, 사천리보다 너무 또 큰 게 여자같이 붙였습니다. 자, 사천리에 있는데 그 사천리 안에 뭐가 있다, 여러분들? 자, 만의 54개국, 그 다음에 진한에 12개국, 한에 어떻습니까? 12개국이 있고, 또 밑에 가보시면 어때요? 그 삼한에 뭡니까? 목지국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목지국을 지금 우리는 월지국이라 부르고, 그걸 어디로 또 이야기해 보면요, 지금의 여러분들 익산 쪽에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료 원문에 보신다면 목지국이 여러분들 익산에 있을 수도 있죠. 왜? 방사천리니까. 방사천리니까. 그런데 만, 진한, 번안의 위치를 이제 여러분들 추적하다 보면 어때요? 이게 우리가 조금 더 유심히 봐야 되겠다, 연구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쏙 듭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후한서 내용도 어떻습니까? 후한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천리 안에 뭐다? 78개의 국가가 있다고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까지 확인되셨죠? 자, 요게 사료 원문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방사천리. 아까처럼 삼국지에 있는 어떻습니까? 쉽게 말하면 밑에 잡글을 안 써놨잖아요. 잡글. 사료 원문에 없는 거는 안 썼잖아요. 근데 삼국지는 뭐다? 사료 원문에 없는 내용을 삼국지 있는 내용처럼 갖다 만들어 놓은 것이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국사편찬위원회가 어떻습니까? 그게 누가 그렇게 장난했는지 저 자료가 지금 어때? 수십 년간 또 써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순간 어떻습니까? 무엇이 잘못됐는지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그래버리면 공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된 삼한에 관련된 내용은 유튜브를 제가 몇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올려놨기 때문에 그 유튜브 보시고요. 그 유튜브를 여러 번 보신 분들은 이제 아마 이거는 오늘 강의하는 거 보면 아, 저 양반이 뭘 말하려고 했는지를 그냥 다 알고 웃으면서 아마 오늘 유튜브를 다 보실 겁니다. 뭐냐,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국지 후한서의 삼한 개념은 여러분 어디다 보면요. 자, 그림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로 한반도를 넘어서 어떻으면 요동 요서 쭉, 물론 이제 지도가 더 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쉽게 개념하기 위해서 박스를 처리해가지고 저 정도를 했고, 저것이 뭐냐면 방사천리면서 저기에 78개의 국가가 있다는 것이 원래 삼국지와 후한서의 사료 원문인데, 우리나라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어떻습니까? 어떻게 조작했다 여러분들? 한강 이남에 있는 저기를 삼한이라 해가지고 저기가 어떻습니까? 78개 국가를 찾는다고 지금 쎄 빠지게 찾고 있습니다. 근데 저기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저것이 방사천리입니까? 무궁화 삼천리가 어디까지인지 아시죠? 그런 것처럼 방사천리가 여러분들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저것이 방사천리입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안 되기 때문에 뭐죠 보면요, 삼국지 뒤에다가 장난을 친 겁니다. 장난을. 사천리라는 자체가 어떻습니까? 바로 탁 걸려버리니까 어때요? 사천리는 한반도 이상을 넘어서는 범위이기 때문에 말을 못하니까 어떻습니까?
그걸 지우기 위해서 없는 사료 원문을 갖다 꺼가지고 조일청이 말을 어떻습니까? 끌어넣어가지고 한반도 남부에 있다는 식으로 사료를 조작해 놓은 것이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어떻습니까? 바로 삼한 자료입니다. 삼국지 자료. 이제 쉽게 이해하시겠죠? 자, 이 정도 이제 이해하시면, 아, 조심해야 되겠구나. 사료도 함부로 믿으면 안 되겠구나. 반드시 내가 눈으로 확인해야 되겠구나. 이게 이제 다 되겠죠? 자, 이런 것을 확인 못하면 어떤 실수를 하는지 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78개 국가를 찾는다고 저렇게 열심히 번호를 매겨가지고 글을 올린 분이 있습니다. 참, 여러분들, 정성이 가득한 지고, 그죠? 정성이 가득한 지고, 방사천리에 있는 78개 국가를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에 갖다 붙인다니까 보면 어때요? 저 여러분들 번호 넘버 보십시오. 산에도 나라가 있습니다. 산에. 여러분 산에 어떤 정신 나간 놈이 산에다가 나라를 만듭니까? 그래도 저 육지 표시나는 데나 저기에 나라를 만들었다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는 도저히 78개 국가가 안 들어가니까 어때요? 산에도 번호를 매겨놨어요. 특히 경상도 보십시오. 산 위에다가 나라 만들어 놨습니까? 여러분들. 충청도, 전라도는 그래도 밑에 보시면 해안지대 사람이 사는 지역에다 나라를 매겨놨죠. 저래 말이 되니까. 근데 그것도 어때요? 강이라든지 산을 기준으로 나라를 만들든지 해야 되는데 그 개념이 없이 저렇게 남바만 열심히 쎄 빠지게 붙이더라도 어떻습니까? 붙이기, 78개 국가를 붙이기 어렵습니다. 이거는 뭐냐? 반도사관에 또 다른 반도사관, 반반도사관의 78개국 비정입니다. 이런 실수하면 안 됩니다. 이제 우리 시민들은. 자, 삼한의 오늘 정확하게 인식하시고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시고 이제 또 그 다음 연구를 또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씁니까? 우리 국민들과 학자들을 속이는 그 내용을 아직도 고치지 않고 있는데, 이걸 보시는 이제 국사편찬위원회 또 한국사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분이 계시다면 한번 서로 안에 내부에서 반드시 분석하셔가지고 어떻습니까? 그 사료 원문에 없는 조일청 글을 반드시 지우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이제 내용, 또 오역하는 내용, 이런 부분은 차근차근 다시 어떻습니까? 또 이렇게 유튜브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참고 자료로 삼한이 어디서 삐그러졌는지, 왜 우리나라 학자들이 저렇게 거품을 물면서 거짓말하는지, 거짓말하는 게 자기들 신념에 찼잖아요. 왜? 잘못된 사료를 읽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자기들은 맞다고 아주 강력하게 하는데, 여러분 오늘 보신 것 같습니까? 사료 자체가 조작된 원문을 가지고 공부했기 때문에 뭐다? 삼한이, 대한이 전라도에서 왔다는 그런 전라도 천년사 주장 어떻습니까? 주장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다 정리되셨죠? 더 이상 길면 또 피곤하시니까 오늘 여기서 매듭을 짓게요.
이 여파가 여러분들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국경 영역이 다 왜곡돼 버리는 것, 대진 통일신라 국경도 지금 조작돼 버렸고 고려 국경, 조선 국경까지도 어떻습니까? 다 왜곡되는 여파가 바로 요거 때문입니다. 삼한부터 어떻습니까? 다 무너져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그 이유로 다 무너지는 겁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자, 매림역사문화TV 후원해 주신 분들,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료라든지, 자, 마음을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 그분들의 이렇게 이름과 다 뭐 이렇게 적어드리면 좋겠는데, 공간상 여러분들, 우리 정회원 분들하고 또 이렇게 또 여러 자료를 공개하시는 분들, 서로 연결되는 분들, 우리 그런 분들, 또 역사단체장 분들 이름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영상을 역사에 남깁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매림역사문화TV 많이 응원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사 여러분들 지켜내시려면 어때요? 역사의 진실을 이야기하는 유튜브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재밌는 이야기를 해가지고 한국사의 역사에 뭡니까? 그 이야기거리 스토리텔링이라 하는데 재미있 그러면 재미있죠. 하지만 지금 한국의 역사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동북공정, 일본의 역사 침탈, 저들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걸 고민한다면, 논문을 생각한다면 잠이 안 오는 그런 시간대인데, 여러분들 그런 유튜브 보면서 끌끌거리면서 어떻습니까? 아니면 허황된 꿈을 꾸겠습니까? 여러분들 제 마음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삼한에 대한 개념 정확하게 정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